막혀서 이렇게 놀래요. 숨을 갑자기 못 쉬어.
좀 너의 비중격이 현재 이런 상태인 거지.
막히는 코가 뻥! 다음 주면 수술합니다.
이제 수술하는 거 얼마 안 남았네. 어때?
전 수술은 안 무서워요. 그냥 그 전이 무서워, 지금.
근데 나도 환자들이 계속 이비인후과에서 코성형을 해요?
맞아.
이러면은 나도 여기 일을 다니니까는 알지. 나도 처음에 그래서 뭐? 이비인후과에서 코성형 같이?
맞아요.
뭐지? 했는데 그 이유를 아니까 납득이 되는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제가 이제 수술하기로 마음을 먹었잖아요. 먹으니까 코가 더 막히는 것 같아요. 원래 이 정도 심하진 않았는데 잘 때 막혀서 이렇게 놀래요. 갑자기.
<laughs> 좀 방 좀 청소 좀 해.
숨을 갑자기 못 쉬어.
집먼지 진드기 때문에 너 코 계속 막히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정말 비염이 심한 사람들은 비중격이 쿠크다스처럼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거지. 이렇게 일자인 사람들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거야. 너의 비중격이 현재 이런 상태인 거지. 어찌 살았을까? 너의 나이는 How old are you? 응? 28살 동안 어떻게 살았어?
맞아요.
비중격을 이렇게 이렇게 떼줘야 되냐? 비중격이 참 중요한 거야. 원인을 잡아줘야 돼.
비중격을 드시는 거예요?
응. 비중격을 먹어줘야 돼.
비중격은 쿠크다스.
별 이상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 먹고 와도 되겠다. 지금 그냥 빨리 밥 먹으러.
네, 저는 밥 먹고 오겠습니다. 오늘의 밥. 오늘.
있으면은 이제 막 또 불안하고 걱정되고 그러시잖아요. 이제 그런 거 예방하시라고 이제 저희가 내원하시는 게 좋으실 거다라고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 드셔보시고 뭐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계속 불편하시거나 그러시면 내원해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수명도 이비인후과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주면 수술합니다.
대박이다. 신봉선 논란을.
도전.
어떤 코를 원하세요?
저는 원장님만 믿습니다.
원하시는 코 모양이 있지 않을까요?
최대한 자연스럽고 티나게. 이제
이 코에서 쭉 하고
막히는 코가
뻥 뻥.
어떻게 안 쉬지? 어떻게 이렇게 안 쉬질까?
나도 해볼래.
나 진짜 생각하고 여기 아예 막으면 죽는 거야, 숨을 못 쉬어.
잠은 어떻게 자? 이렇게 잘 수가 있어?
코디 망이 나왔어요.
피자가 정말 맛있어요. 저희 원장님은 최고예요.
맞아. 완전 찐이지.
엄청 잘 먹어요. <laughs> 진짜 코가 예뻐질까 하면?
이뻐질 거야.
코는 예뻐지겠죠?
코만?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해요?
멍이 많이 들려나?
들겠죠?
아예 안 드는 사람은 없어요? 난 멍 원래 잘 안 드는데.
그래도 다 들어요.
라이너 하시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저 어제 수술했어요.
이런 거를 당당하게 뽐내야 돼요. 여기는 직원도 수술하는 병원이다.
응.
내가 바로 여기서 했다. 산 증인이다.
날 믿고 따라와라. 난 일한다 지금.
어, 뭐,
근데 내가 수술을 하면 환자분들이 솔직히 수술을 궁금해하니까 수술 상담하는 분들 다 예약 잡을 것 같은데.
아, 저렇게 되나요? <laughs> 데스크.
이건 먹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
<laughs> 맛을 잘 못 느끼는데.
아니,
밥 먹고 신났어요.
혼자 잘 노시네. 피자가 저렇게 만드는 겁니다. 피자가 너무 맛있었나 봐.
맞아.
이제 신경 보여줄까요?
응.
봐봐요.
그래, 이거 해봐. 이거 만든다니까.
이렇게 해봐. 다 해봐. 다 해봐.
다 되잖아.
나 이게 뭐가 있지 않아?
다 해봐. 다 해봐.